사사기 십 장 십오 절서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아뢰되, 우리가 죄를 지었으니 무엇이든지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옵소서. 다만 주께 간구하오니 이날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하더라. 다 같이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자기들 가운데서 이방 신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주를 섬기니 그분의 혼이 이스라엘의 고통으로 인하여 괴로워하셨더라.
그들이 자기들 가운데서 이방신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주를 섬기니 그분의 혼이 이스라엘의 고통으로 인하여 괴로워하셨더라. 아멘.
오후의 말씀 제목은 이방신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주를 섬기니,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세겜 사람들 그리고 아비멜렉의 모습들을 우리 지난 시간에 보았습니다. 그들이 결국은 서로를 서로 서로를 돕고 같이 하자고 했지만 결국은 서로가 뱉어낸 불로 인해서 서로 소멸되고 말았습니다. 자, 그렇게 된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자신들 스스로 자신들을 다스리려고 했기 때문이었어요. 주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는 그 기드온의 선포를 그들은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스스로를 다스리고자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이루지 못했어요. 네. 그들은 결국 소멸되고 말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누가 다스리게 되었, 되었나요? 지난 시간에 우리 기억, 생각해 보시면 그, 그들을 다스린 것은 이방신이었습니다. 그 중에 바알림 또 바알 브릿이 그들을 통치하고 지배했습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결말입니까? 우리 사사기는 자기 눈에 옳은 대로 살았던 이스라엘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았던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했지만 그 뜻을 결코 이룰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섬겨야 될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섬기지 않고 다른 것을 결코 이룰 수 없었던 거죠. 이 어리석음의 최종 결과는 멸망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비참한 사건 뒤에 이제 한 사람이 일어납니다. 십 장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자, 이런 사람이 나오죠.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 장 일 절. 자, 시작. 또 아비멜렉 이후에 잇사갈 사람 도도의 자손이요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이스라엘을 지키고자 일어났더니 그는 에브라임 산에 사밀에 거하였더라. 예. 자, 돌라가 이스라엘을 지키려고 일어났습니다. 자, 그는 잇사갈 사람이라고 했지만 이제 남쪽으로 내려와서 에브라임 산의 사빌에 거하게 되었어요. 자, 이 사빌이란 곳은 우리 전에 전 시간에 본, 본 세겜, 그 세겜에서 북쪽으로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이 가나안 땅의 바로 한가운데 지역이 이 에브라임 산이거든요. 근데 에브라임 산, 산이 므낫세 영토와 또 에브라임까지 이렇게 걸쳐 있습니다. 우리 옛날에 모세가 그리심산과 그리심산과 그 또 그 산 하나가 더 있거든요. 그리심과 자 기억이 딱 안 나는데 그 산 사이에 이제 세겜이 있었는데 하여튼 그 산맥 지역입니다. 훗날 이 돌라가 자리 잡은 이 사빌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 어디죠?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죠. 예, 사마리아의 이름으로 개칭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거의 비슷한 그 지역이거든요, 사빌이. 자, 그래서 돌라는 어, 그렇게 중심에서 이스라엘 전체 가나안 땅 중심에서 이스라엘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돌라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지켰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히 묘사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단지 이렇게만 기록되어 있어요. 이 절 말씀, 이 절에 그가 이스라엘을 이십삼 년 동안 재판하였으며 죽어서 사빌에, 사비, 사밀에 묻혔더라. 사밀에 묻혔더라. 자, 그가 재판한 이십삼 년 동안 이민족의 침입이 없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또한 그 기간 동안 이스라엘이 이방신을 또 섬긴 일도 없었던 것 같아요. 돌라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재판을 바르게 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자, 그는 주님께서 다스리도록, 자신들을 다스리시도록 어, 이스라엘을 지키는 데에 어, 온 힘을 다 했던 걸로 보입니다. 자, 왜냐하면 그 이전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세겜에서의 그 끔찍한 사건을 그들은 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이에 예, 그 일어난 그 일들, 하나님을 떠나서 그들이 받은 그 멸망당하는 모습을 그들은 분명히 보았을 거예요. 자, 이제 돌라에 이어서 누가 일어납니까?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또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재판하였더라. 자, 요르단 동편의 갓지파 영역이 바로 길르앗 지방이라고 우리 어, 성경에 나옵니다. 아, 이 갓지파에 속한 것, 것 같아요. 이 야일이. 근데 야일이 이 돌라보다 일 년 더 적게 이십이 년을 재판했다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사사 야일은 한 가지 더 덧붙었어요. 돌라와는 다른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순아귀 삼십 마리를 탔으며 그들에게 삼십 개의 도시가 있었으니 그 도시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이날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리니라.
자, 여기 이 말씀 중에 뭔가 앞에서 봤던 비슷한 내용을 여러분 생각하게 되실 겁니다. 예, 앞에서 우리 기드온에게서 봤던 것 하나가 있죠. 기드온의 아들들이 몇 명이었죠? 칠십 명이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 야일의 아들들은 삼십 명이네요. 예, 좀 반, 기드온보다는 반이 안 되는 아들이지만 엄청난 아들을 뒀다는 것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자, 사실 이 기도 야일이 야일이 아내들을 많이 두었다는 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권위자의 그 불복종이 이 결국은 권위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불복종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 또 볼 수 있어요. 아내들을 많이 두지 말라 했는데 이 또 야일이 한 세대를 거치면서 또 어, 그것을 범하게 되었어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라는 기드온에 이어서, 그 기드온에 이어서 야엘에게도 이 말이 적용되고 말았습니다. 야엘의 생애에서 더 우리 볼 수 있는 것이 없지만 그의 악한 영향력이 어떻게 이어졌는지 우리 오 절과 육 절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야엘이 죽어서 가몬에 묻혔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림과 아스다롯과 시리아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의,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주를 버려 그분을 섬기지 아니하였더라. 자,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을 통치하던 그 시절보다 이스라엘 전체가 더욱 악해졌음을 우리 볼 수 있죠. 그때는 바알림과 바알브릿만 섬겼는데 이제는 예, 그 주위의 모든 민족들의 신들을 따르고 있습니다. 자, 거기 보니까요, 시리아의 신, 모압의 신, 암몬의 신, 블레셋의 신 이름이 다 언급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들은 주를 버리고 더욱 사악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사인 야엘이 죽은 후에 주님께 이제 간구하면서 지도자들을, 지도, 어떤 지도자를 주실지 간구하면서 기다려야 했어요. 그런데 기다리지 못하고 또다시 이제 다 자신들의 꾀를 가지고 찾았는데 보니까 이방 민족들이 이제 포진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과 이제 친밀하게 한번 지내고자 했던 거예요. 자, 어떻게 하면 친밀해질까? 보니까 그들에게 신들이 있네요. 그 신들을 우리가 또 받아들인다면 그들과 좀 친밀해지면서 그들의 침입을 미연에 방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을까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만약 그렇게 생각했다면 그것과 오히려 반대가 되고 말았어요.
이방 민족들은 자신들의 신들을 발판 삼아서 이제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지배하게 된 겁니다. 물론 이 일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거예요. 이 사사기 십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칠 절 시작. 주의 분노가 이스라엘을 향해 맹렬히 타오르니 그분께서 그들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파셨더라. 아멘. 옛날에 또 누가 어, 사사일 때 사사가 그 사사가 나오기 전에 주님이 손에 파신 적 있죠? 예, 시스라의 손에 파셨다라는 말 여러분 기억하시죠? 여러분, 블레셋과 암몬이 이스라엘을 강하게 이제 압박하고 괴롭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어요. 무려 십팔 년 동안 그렇게 하셨다고 팔 절부터 구 절까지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 절 말씀 이렇게 나옵니다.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부르짖어 이르기를 우리가 주께 죄를 지었으니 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또 바알림을 섬겼기 때문이니이다 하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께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십팔 년 동안 계속해서 억압당하고 또 옛날에 조상들이 겪은 그 일을 그들은 잘 몰랐지만 이제 죄를 범한 뒤에 그것을 똑같이 겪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림을 섬겼다고 고백합니다. 그들은 이 세상의 방법대로 삶을, 삶을 살고 그들과 불신자들과 잘 지내보려고 했던 그 노력이 다 수포라, 수포로 돌아갔음을 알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자신들을 이제 억압하고 지배하고 했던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과 잘 지내려고 하지 않고 이 세상 사람들과 잘 지내려고 했을 때 우리 역시도 이렇게 됩니다. 언제 어디든지, 어디든지, 어디서든지 우리가 속히 주님을 떠나게 될 거예요. 나도 모르게 주님과 멀어진 상태에 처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과거에 지었던 죄, 그 죄악들을 또 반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의 지은 죄가 우상숭배 아닙니까? 우상숭배. 하나님이 아닌 것, 다른 것들을 생각과 재능과 힘과 시간을 다 거기다 쏟아 놓는 것이 이 우상숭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얼마든지 우상숭배에 빠질 수 있는 우리 역시도 그렇습니다. 이 시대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내 자신의 죄를 죄로 보지 않고 당연시하는 거예요. 정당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악의 늪에 빠져가지고 거기서 내가 지금 내려가고 있는지도 모르는 거야. 서서히 빠져내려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사실을 알고 이스라엘이 일단은 하나님께 부르짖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심을 들으시고 의외의 대답을 하십니다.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집트 사람들과 아모리 족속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너희를 건져내지 않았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족속과 마온 족속이 너희를 억압할 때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건져냈느니라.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으니 그런즉 내가 다시는 너희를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이 일흔에 일곱 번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빌면 계속 용서해 주시는 분이 아닙니까? 용서해 주시는 분이잖아요. 근데 어찌 된 일입니까 이게? 다시는 건져내지 않는다. 부르짖었음에도, 그들이 죄를 알고 있음에도, 죄를 고백했음에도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게? 자, 하나님은 그러실 만한 이유가 있으신 분이죠. 우리는 그 다음 구절을 봐야 됩니다. 자, 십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자, 시작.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건져내게 하라 하시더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신들이 아직 이스라엘 안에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부르짖을 때 온전하게 회개, 회개하지 않은 거예요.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주를 섬기고 섬긴 그 이방, 그 주를 버리고 섬기게 된 그 이방 신들을 아직 처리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너희들 가운데 그 이방 신들에게 가서 건져달라고 해라. 아직 회개가 안 됐어요. 이 회개가 안 된 거예요. 아직 그 안에, 그들 안에 자리하고 있는 이방신들이 말끔히 제거가 안 된 거예요. 그들은 그 신들을 섬긴 것이 죄임을 알았지만 제거하지는 않고 있었어요. 말로만 자신들의, 자신들이 죄를 지었다 그러고. 예. 왜냐하면 너무 고통과 고난을 당하고 있으니까요. 극심한 핍박을 당하고 있으니까요. 그것 때문에 거기서 좀 빨리 건져 나고 싶은, 거기서 건짐을 받고 싶은 그런 마음만 있지, 자신이 아직 가지고 있는 그 우상들이 여전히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리신 그 진노가 그냥 그 진노에서만 건져달라고 요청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러한 응답에 이스라엘이 이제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제 알았어요. 이스라엘이 뭘 해야 되는지 알았어요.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아뢰되 우리가 죄를 지었으니 무엇이든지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옵소서. 다만 주께 간구하오니 이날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하더라. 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자기들 가운데서 이방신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주를 섬기니 그분의 혼이 이스라엘의 고통으로 인하여 괴로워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회개는, 회개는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단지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것, 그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원인에 대해 아는 것, 그것도 아닙니다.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회개는 무엇입니까? 자신이 지은 죄를 알고 깨달았으면, 하나님의 뜻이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렇다는 걸 알았으면 이제는 행동으로 그 죄를 버리는 겁니다. 그것이 회개입니다. 여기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까하고 좀 다른 말을 했죠. 처음 우리가 죄를 지었으니 무엇이든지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행하옵소서. 그동안 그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내 눈에 옳은 대로. 네, 그대로 갔는데 거기서 유턴해서 주님이 보시기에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옵소서. 자, 이것이 달라졌습니다. 회개가 바로 여기 있어요. 주님이 보시기 좋은 대로 내가 사는 것이 그 사람의 회개한 사람의 모습. 아, 그 사람 회개했구나. 주님이 그렇게 보십니다. 여러분, 주의 만찬 이제 오늘 하게 되는데, 이 주의 만찬은 우리가 주님의 죽으심을 생각하면서 그분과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다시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이 주님의 죽으심, 왜 죽으셨는지 생각하는 시간이에요. 내가 얼마나 극악한, 추악하고 더러운 죄인이었는지를, 내가 그런 죄를 품고 살았는지 다시 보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그런데 내 속에 여전히 다른 우상 숭배하는, 주님을 떠나서 나 마음대로 살고자 하는 그 죄가 여전히 나를 주장하고 있다면 안 되잖아요. 주님은 우리 교회를 말씀으로 정결하게 해주시는 분이시죠. 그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것의 하나의 실제적인 규례로서 이 바로 주의 만찬을 주님이 제정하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 시간을 통해서 돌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알지 못했던 그 주님이 원하시지 않는, 미워하시는 그 나의 삶의, 삶의 어떤 중심, 내가 삶을 이끌어가는 그 근원이 그 잘못된 것이 있는, 있지 않은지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바로 주님이 나의 삶의 중심이신가? 나의 삶의 정말 유일한 인도자이신가? 보는 시간입니다. 내가 혹시 주님을 버리고 그분의 통치를 거부하는 이 내 육신에게 내가 삶을 내주고 있지 않는가 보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오늘 주의 만찬 전에 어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미워하시는 죄악이 나를 지배하고 있지 않은가, 나를 통치하고 있지 않은가, 우리 한번 살펴봅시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여주신 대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주님의 보시기에 좋은 대로 행하옵소서. 저는 주님께 맡깁니다. 하고 우리 주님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주님이 이 주의 만찬으로 우리를 그렇게 복되게 인도하시도록 우리 안에 있는 정말 우상 쓴 우상들, 우상들을 제거합시다. 이 시간 우리 돌아보면서 지금 회개합시다. 고린도전서 보고 우리 바로 시작하도록, 주의 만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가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주의 이 빵과 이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가 있으리라. 오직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렇게 그는 그 빵을 먹고 그 잔을 마실지니라. 이십구 절 삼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자기를 향하여 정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기 때문이라. 이런 이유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많도다. 아멘. 그 당시 고린도 교회 시절 당시는 아주 초창기의 교회들입니다. 그래서 이 주의 만찬이 굉장히 만찬을 통해서 굉장히 하나님이 강하게 역사하신 것 같아요.
그냥 마음대로 막 먹고 마신 자들 중에서 예, 약하게 된 사람도 있고, 이 뭐예요? 몸, 몸을 말하면 우리 육체가 병든 자도 있고요. 그 일로 인해서. 그리고 잠자는 자도 있다 했어요. 잠잔다는 말은 죽은, 몸이 죽은, 먼저 간 성도를 말합니다. 그만큼, 그만큼 이 주의 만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이 복된 것이 있는데, 우리를 정결케 해주시는 것이 있는데, 그걸 무시하고, 그걸 무시하고 계속 내 고집을 부리고 하게 되면, 네, 지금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우리도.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 우리는 그 사랑의 음성을 듣고 반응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게 주신 올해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일도 있었고 우리 밖에서도 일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거든요. 특별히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잘못된, 나, 나도 잘 생각하지 못했던 내 속에 있는 쓴 뿌리들, 쓴 것들이 있어요. 사람 간에 그런 일어난 일들, 여러, 예, 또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일들도 있고요. 믿는 사람들과 우리 지체들과의 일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나를 주장하고 나를 좋지 않은 길로 자꾸 인도하고 나 잘못된 생각으로 또 부정적인 생각으로 계속 이끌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 주의 만찬을 통해서 우리가 돌아보고 네, 나의 의지를 꺾는 것입니다. 나의 의지를 꺾고 주님의 의지에, 주님의 의지, 완전한 의에 그냥 맡기는 겁니다. 자, 이 시간 주님이 죽으심, 그것이 그, 그 이것을 위한 것입니다. 이것까지도 위한 거예요. 우리의 구원, 혼의 구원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 세상을 바르게 살아가는 그 모든, 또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하는 그 일에도 우리 주님이 죽으심이 계속해서 효력 있게 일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의 피가 그렇게 계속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죽지 않는 피예요. 주님의 피는 계속 살아있고 영원히 살아있는 피입니다. 그 효력이 계속 진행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그 피를 의지하면서 나아가면 됩니다. 우리 주님의 보혈은 모든 죄를 씻습니다. 우리의 어떤 내가 도저히 용서받지 못할 죄임에도 불구하고 그건 용서받을 수 있어요. 오히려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성령의 그 음성에, 주님의 음성에 내가 거부하는, 거부하는 그 죄에 대해서는 당연히 용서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내 의지를 꺾으면 어떤 것이든지 주님이 그것에 대한 자백에 대한 그 회개에 대한 것을 분명히 들어주시고 우리를 정결케 해주실 겁니다. 자, 이 시간 우리.